안녕하세요. 비에스티 성형외과의 대표원장 나옥주입니다. 가슴 지방이식 수술은 수술 후에 회복기간이 그렇게 굉장히 많이 필요한 수술은 아닙니다. 보통은 특별한 문제가 없다 그러면 수술하고 하루 이틀 정도면 충분히 일상생활 이런 부분들은 가능하고요. 대신 이 지방을 들어간 부위, 가슴 쪽보다는 오히려 지방을 뺀 부분, 지방을 채취한 부분 쪽에 멍도 더 많이 들고 붓기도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압박이나 그 다음에 냉찜질을 통해서 최대한 이런 멍이라든가 붓기 이런 것들을 줄여주는 게 좋겠고, 반대로 이제 지방이 들어간 가슴 부위는 최대한 이런 압박이라든가 아니면은 냉찜질이나 이런 것들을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그냥 그대로 해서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 가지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지방이 들어갔는데 약간은 빵빵한 느낌이 좀 들어서 이 부분을 마사지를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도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방이 생착을 결정하는 이 시기에 보통 수술하고 나서 한 달, 길게는 세 달을 보고 있지만 이 기간 동안에는 최대한 가슴에 충격이라든가 마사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최대한 피하시는 게 낫고, 주의사항을 좀 잘 지켜서 그 상태를 잘 유지를 하시면 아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체질상에서 가장 최고의 생착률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